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미국 전역 및 주요 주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지지율 상승세를 기록하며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압도하고 있다고 미국 정치 전문 업체 더힐이 보도했습니다. 더힐이 선거 전문 업체인 디시전데스크와 최근 실시된 111개의 여론조사 평균을 분석한 결과 해리스 지지율은 47.6%로 트럼프 지지율 47.3%를 0.3%포인트 차로 앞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리스가 대선 후보가 된 것은 고작 3주 전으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후보 사퇴를 발표한 지난달 21일까지만 해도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트럼프에 뒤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해리스가 대선 후보가 된 이후 민주당 지지율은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뉴욕타임스와 시에나 칼리지가 지난 10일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해리스는 펜실베이니아, 미시간, 위스콘신에서 4% 차이로 트럼프를 앞서고 있습니다. 이들 세 개 주는 2016년에 트럼프에게 표를 던졌으나 2020년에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표를 던진 대표적인 경합주입니다. 해리스 후보의 강세에 시장은 빠르게 풍력, 태양광 관련주가 가파른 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풍력, 태양광 관련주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가장 괜찮은 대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해리스 지지율이 만약 지속적으로 고공행진을 펼친다면 풍력, 태양광 다음 주자로 2차전지, 변압기, ESS 관련 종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이 광복절 특별사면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에코프로비엠의 거래소 이전 상장 기대감도 커졌으며 전반적으로 해당 섹터의 투심을 개선시킬 수 있는 재료라 생각됐다. CS윈드에서 확인되는 신재생 에너지의 강력한 실적 turnaround 역시 신재생 에너지의 필수적인 산업 요소인 변압기와 ESS 산업의 업황 호조를 기대하게 합니다. 이제 실적 시즌도 마무리되었고 매크로 상황도 불안한 현 시점에서 개별 종목의 주가 변동은 이러한 시장 내러티브에 따라 단기적인 변동폭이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당분간은 시장의 상승 종목이 EPS나 multiple re-rating 등 구체적인 숫자에 기반한 종목보다는 여러 이유로 내러티브에 기반한 종목으로 상승의 쏠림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쪼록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